안녕하세요. 구국메아리입니다. 오늘은 강화에 왔는데요. 어, 여기는 강화 동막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 어디 보자. 어, 노을진 바다가 너무 멋있어요. 너무나 분위기 있고, 어, 하늘이 분홍빛이 나네. 우와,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습니다. 오, 세상에 노을진 하늘 완전 그림이네. 세상에 너무 멋있어요. 바다, 바닷가가 완전히 노을진 하늘 너무 좋습니다. 모래사장 굉장히 넓고 큽니다. 여기 잘 해놨네. 강아지 사진 찍으려고 저 안에 <laughs> 들어갔네. 와, 이 노을진 바다 너무 멋있네.